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인 킬러 션 클라리다가 알려주는 최고 하체운동 루틴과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퇴 4두에 보다 더 집중해서 진행해주는 날로 기본에 충실하게 다관절 종목들을 중심으로 운동 루틴을 구성해줬다고 합니다. 상체 운동보다 하체 운동이 더 힘들기 때문에 하체 근육을 보면 그 사람의 멘탈을 알 수 있다는 말처럼 상체 근육 좋은 사람들 중에는 하체가 얇은 사람들이 종종 있지만 솔직히 하체가 좋은 사람치고 상체가 구린 사람은 찾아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더 어렵고 힘든 하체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상체 운동 더더욱 빡세게 털어줄 수 있다는 뜻이겠죠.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직 이번 주에 하체 운동 안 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오랜만에 하체 운동 제대로 한번 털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종목은 standing calf raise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머신이 있다면 굉장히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지만 만약 다니는 헬스장에 해당 머신이 없으신 분들은 스미스 머신에 발판 깔아놓고 동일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중량만 가득 채워놓고 고반복으로 털어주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중량도 좋지만 자극을 중심으로 최대 수축 지점에서 2초 포즈 후 최대 이완을 가져가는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훨씬 더 자극이 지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adductor 동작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내전근을 타겟팅한 종목으로 특히 전면 포즈를 잡을 때 하체 중간이 비어 보이는 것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adductor machine을 활용하여 내전근을 따로 채워주려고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역시 최대한 일정한 템포를 유지하며 수축 자극뿐 아니라 이완 자극까지도 최대로 유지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네요. 중량을 내려놓을 때는 갑자기 다리를 끝까지 벌리게 되면 다리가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잡아준 상태로 다리가 갑자기 끝까지 벌려지는 일이 없도록 예방해주는 것이 한 가지 소소한 팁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seated leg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대퇴 4두 포커스 데이인데 대퇴 4두는 안하고 왜 비복근과 내전근 그리고 대퇴 2두를 먼저 털어주는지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션의 경우 가장 메인 부위를 운동 중후반부에 고강도로 털어주기 위해서 다른 부위들을 간단하게 선행해주며 무릎과 발목 그리고 고관절의 웜업을 충분히 진행해준 뒤 메인 부위를 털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메인 대퇴 4두 종목으로 스미스 머신 스쿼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프리 스쿼트의 경우 어깨 모빌리티가 부족해서 불편하기도 하고 대퇴 4두보다는 허리에 더 크게 부하가 들어가기 때문에 스미스 머신을 사용하여 궤도를 수직으로 잡아준 상태로 스쿼트 동작을 진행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물론 프리웨이트 스쿼트가 가장 기본적인 하체 종목이긴 하지만 션과 비슷한 이유들로 스쿼트를 진행하기가 어렵다면 이렇게 스미스 머신 스쿼트를 종종 진행해보는 것도 좋은 대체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메인 복합관절 종목답게 상당히 중량감 있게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종목은 banded hack squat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밴드를 활용하게 되면 하단부에서의 더 큰 장력을 통해 최대 이완 구간에서 약간의 수축 도움을 받으며 보다 더 중량감 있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고중량 트레이닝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부분 반복과 전체 반복을 교대로 진행하며 대퇴 4두에 들어가는 time under tension을 극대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single leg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한 종목 이상은 이렇게 unilateral 동작을 사용하여 하체 근육을 털어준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좌우 밸런스를 맞추는데 도움을 받기 위한 것으로 보이죠. 일곱 번째 종목은 inverse ham curl machine을 사용하여 대퇴 2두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leg curl과 RDL과 같은 종목들도 있지만 이번에는 해당 종목을 사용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적은 중량으로도 대퇴 2두를 완전히 분쇄시킬 정도로 그 자극이 정말로 지린다고 합니다. 수축도 수축이지만 대퇴 2두의 이완 자극에 좀 더 집중해서 마무리해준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션 클라이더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션 클라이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